충남도청 이전과 함께 조성된 내포신도시가 계획대로라면 내년에 완성됩니다. 하지만 출범 5년이 넘도록 인구가 크게 늘지 않으면서 중심 상권의 상가가 많게는 70에서 90%까지 텅 비어 있습니다. 자칫 지역경제 악순환이 우려되는데 문제는 이런 현상이 단기간에 해결될 것 같지 않다는 것입니다. 문은선 기자의 보도입니다.
충남도청과 도교육청 등이 들어선 내포신도시 중심가, 점심시간인데도 일대는 썰렁합니다. 목 좋은 곳이라도 상가 건물 2층 이상은 대부분 텅 비어있고 대로변에서 한 블록만 들어가도 인기가 많은 1층까지 군데군데 비어 있습니다.
사실은 엄청난 규모의 신도시인데 상업부지 용지는 굉장히 적은 편입니다. 그런데도 지금 상가가 임대가 지금 이제 주춤하고 있는 이유가 아직 이 공동주택 아파트들이 안 들어와 있는 상태라 가지고.
상가 건물 곳곳에선 임대 분양을 알리는 안내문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업계는 학교나 아파트 단지 주변 근린 상가를 제외하곤 많게는 70%에서 90%까지 이처럼 비어있는 것으로 추산합니다. 빈 상가가 늘면서 임대료는 크게 떨어지고 있습니다. 상가를 무상으로 빌려주고 관리비만 내도록 하는 이른바 렌트프리도 흔합니다.
임대료를 한 60% 정도 받는 것 같아요. 60%, 잘 받으면 한 70%? 그나마 좀 상권이 활성화돼 있고 사람들이 좀 많이 이렇게 찾는 부분은 그 정도 하는 것 같고, 렌트 프리 그냥 많게는 2년 동안 해주시는 데도 있고.
상가가 텅텅 비는 가장 큰 이유는 수요보다 공급이 많아서입니다. 내포신도시는 내년까지 10만 명을 목표로 조성됐습니다. 도시 완성까지 2년이 채 안 남았는데 인구는 지난달 말 기준 2만 5천여 명, 목표 인구의 4분의 1에 불과합니다. 내포신도시 상업시설 용지는 139필지로 계획돼 있지만 지난달 말 기준 3분의 1이 채 안 되는 39개가 들어섰습니다. 앞으로 상가가 더 들어설 것이고 지금 같은 상황이면 빈 점포는 더 늘 가능성이 큽니다.
금년 말까지 내포신도시를 혁신도시로 지정을 해서 수도권 공공기관이 이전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좀 마련할 계획이고요. 20년 말까지 내포 도시첨단 산업단지에 기업 유치를 완료를 하고.
충남도는 서해선 복선전철 등 수도권과의 접근성 개선과 충남대 유치, 삽교농협 대형 유통센터 등을 추진해 유동인구를 늘린다는 계획이지만 신도시 전체 경제 침체에 대한 우려는 커지고 있습니다. MBC 뉴스 문은선입니다.